오늘 제목 말씀은 바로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자입니다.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자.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깊이 깨닫는 거예요. 가슴으로 마음으로 깨닫는 것입니다. 머리로 깨닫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머리 나쁜 사람들도 은혜를 받으면 머리가 좋아집니다. 십자가의 도는 가슴으로 마음으로 깨닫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은혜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어렵고 힘이 들 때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승리하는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삶의 모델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어렵고 힘들 때 고난을 당하신 주님의 모습을 생각하고 주님을 바라보면 인생의 모든 어려움을 얼마든지 견딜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사명을 완수하기 위하여 지셨던 십자가의 본질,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능력입니다. 그리고 회복입니다. 온 인류를 살리시려고 죽음을 통하여 인생을 역전시키는 하늘의 기적을 보게 하신 주님, 우리에게도 오늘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도 십자가의 짐을 지고 예수님이 가신 발자취를 따라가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인류를 살리기 위하여 지신 그 십자가의 사랑을 깨달으면 얼마든지 십자가를 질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지셨던 십자가, 그 사랑을 생각하며 험한 십자가의 능력이 있다는 것을 깨닫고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은 믿음의 주여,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라는 말씀은 세상을 이기는 가장 큰 힘이 되기 때문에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사는 것은 바로 영적 성숙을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우리는 땅의 것을 버리고 하늘의 것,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회복의 역사가 일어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주민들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살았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본문 일 절을 보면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주민들이 있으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성경에 수많은 믿음의 영웅들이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기적을 경험하고 산 허다한 증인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바로 십자가의 능력 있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본문 일 절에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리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름같이 둘러싼 많은 증인들이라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의 삶 속에는 반드시 역사하는 힘이 크다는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증거하기를 영적 성숙을 가지고 세상을 바라보며 낙심하지 말고 오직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때 기적과 능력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일 절 하반절을 보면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성을 벗어버리고 인내하는 마음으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경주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인생은 마라톤 경주와 같습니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인생의 달리기 경주를 하며 목적지를 향하여 달려가야 됩니다. 목적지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적지도 있고 우리가 바라고 원하는 소원의 목적지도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소원이 이루어지기까지, 우리의 인생의 풍성한 열매를 맺기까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의 경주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앞에 놓여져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목적을 이루기까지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잘해야 승리하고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본문 이 절에 보면 믿음의 주요 그러죠. 세상을 이기는 믿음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 그 안에서 역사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 예수를 바라보자 그랬죠. 그렇습니다. 우리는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봐야 돼요. 제가 어렵고 슬프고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 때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 내 마음 내 뜻대로 되지 않았을지라도 예수님을 바라보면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최고의 형통한 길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보다도 더 먼저 잘하시는 주님, 앞날을 더 잘하시는 주님께서 우리의 길이 지금 어렵고 힘들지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우리보다도 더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라보는 믿음, 예수님을 생각하면 예수님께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더 좋은 은혜의 길, 형통의 길로 인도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하게 하시는 주님, 온전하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바라보고 예수님을 바라볼 때 반드시 우리에게는 축복의 길이 분명히 놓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보면 이 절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그랬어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고난의 십자가를 짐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기쁨으로 다가올 부활의 영광의 회복의 열매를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을 미리 예수님께서 감지하셨다는 것입니다. 조짐이 보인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에게 지금 어렵고 슬픈 일과 고통스러운 일이 있을지라도 앞으로 예수님 안에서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더 놀라운 축복의 길로 인도하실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면서 어떻게 되셨어요? 놀라운 부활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 이 절을 보면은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그랬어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셨다 그랬어요. 그 안에 굉장한 기쁜 진리가 있습니다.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십자가를 지면 반드시 기쁜 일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마침내 예수님은 하늘의 높은 보좌에 올라가셨습니다. 우리 인생의 삶 속에서 주님을 모델로 삼고 예수님을 바라보는 삶이 승리하는 삶입니다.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의 인생을 온전하게 하시는 놀라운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십자가에 묻어버렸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모진 고통을 당하며 부끄러움을 개의치 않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부끄러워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고난을 견디지 못하면 내일의 부활의 영광을 기대할 수 없기 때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모두 오늘의 고통과 환난을 이겨내지 못하면 내일의 행복을 누릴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이 곧 행복한 길이며 생명의 길이며 회복의 길이라는 것을 여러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모든 고통을 참고 인내하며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야 됩니다. 이 절 하반절을 보면은 우리 주님은 십자가의 모든 고통을 참으셨기 때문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다고 말씀하고 계셔요. 이 말씀의 뜻을 생각하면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며 말로 못할 괴로움과 수난과 수치심이 있었지만 인간적인 생각을 다 버리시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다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십자가에서 다 내려놓고 마음을 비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우리의 자존심, 이기심, 그리고 욕심과 탐심, 교만한 마음 다 십자가에서 죽어야 되는 영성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지신 십자가의 죽음은 영광스러운 죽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죽기까지 복종하셨기 때문에 하늘의 영광의 보좌에 앉으셨어요.
주님께서 죽으심으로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오늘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우리에게도 따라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십자가의 짐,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수난을 당하시면서도 아무것도 모든 것을 참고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셨기 때문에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십자가, 어려운 고난의 십자가지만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을 보면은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그랬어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두에게 십자가가 있습니다. 이십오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죽을 것 같지만 절대로 죽는 역사가 아니라 오히려 살리는 역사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짐을 지고 따라갈 수 있는 믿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육 절에 보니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모든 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펼쳐지고 있는 역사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그 십자가를 지면 놀라운 살리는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러시면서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모든 것을 갚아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는 그 십자가의 짐은 반드시 우리가 행한 대로 십자가를 진 대로 상급을 부어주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의 고난은 희생이지만 우리에게는 능력이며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짐은 회복이며 부활의 영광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온 인류가 그 앞에서 무릎을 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권세, 예수님의 이름으로 안 열리는 것이 없어요. 예수의 이름이 천국 열쇠입니다. 우리 인생의 모든 묶여 있는 것들이 풀어지는 그런 놀라운 능력의 열쇠는 바로 예수님의 권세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문제가 풀어지는 권세와 능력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그 십자가를 질 수 있는 믿음의 자세를 갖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무것도 부끄러워하지 말아야 되겠어요. 우리가 지금 어떠한 형편에 처해 있어도 아무것도 부끄러워하지 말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십자가를 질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처럼 살아갈까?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며 예수님이 가신 그 발자취를 따라가는 삶을 살아갈까? 이런 마음을 갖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럴수록 우리에게는 하늘의 높은 보좌 위에 영광을 차지할 수 있도록 역사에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어요. 왜냐하면 최고의 밑바닥으로 내려가신 십자가의 삶을 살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도 얼마든지 예수님을 생각하면 십자가의 짐을 지고 벼랑 끝에라도 내려갈 수 있는 믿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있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본문 삼 절을 보면 너희가 피곤하여 낙심하지 않기 위하여 죄인들이 이같이 자기에게 거역한 일을 참으신 일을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다. 예수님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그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하나님의 부르심 속에 우리도 그 사명에 십자가를 질 수 있는 믿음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십자가의 고통을 참고 인내하신 주님을 생각하며 우리도 인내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우리의 인생의 길은 우리 예수님 모델뿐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역경과 환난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것은 큰 위로와 힘을 얻을 수 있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 때문에 우리에게 예수님을 생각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렵고 힘들 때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본문의 말씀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생각하라고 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을 기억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팔 절에 보면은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를 기억하라 그랬어요. 사도 바울이 오늘날 우리에게 예수님을 기억해 보라는 것입니다. 지난날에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신 그 예수님, 그 고난과 고통을 한번 기억해 보세요. 생각해 보세요. 얼마든지 우리의 고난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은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있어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죽을 몸도 살리리라고 로마서 팔 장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지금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문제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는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기억하면 회복과 부활의 영광을 얼마든지 차지할 수가 있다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구 절에 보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러죠. 복음은 생명이며 능력입니다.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 매지 아니한다고 사도 바울이 증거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네요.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독생자의 영광이 우리 안에서 펼쳐지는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삶 속에 어렵고 힘이 들수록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당하신 고난을 생각해보고 기억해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에도 그런 말씀이 있어요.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그러죠. 베드로전서 사 장 일 절을 보세요. 너무나도 멋진 말씀이에요. 그리스도께서 이미 육체의 고난을 받으셨으니 너희도 같은 마음으로 갑옷을 삼으라. 오늘날 중요한 말씀입니다. 이는 육체의 고난을 받는 자는 죄를 그쳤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그렇기 때문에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이렇게 말씀하시죠. 왜냐하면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주신 그 십자가의 고난의 갑옷을 입는다면 절대로 세상 길로 가지 않습니다. 절대로 죄를 질 수가 없어요. 인간의 생각으로 정욕대로 욕심을 부리며 살 수가 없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사람들은 세상의 모든 것을 버리고 비우는 역사 속에 하나님의 은혜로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전서 사 장 이 절에 그 후로는 다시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고 인간의 생각으로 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람의 생각으로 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오직 위의 것, 하늘의 것을 바라보며 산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인지 우리는 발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중요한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돼요. 내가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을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 인생에 또다시 고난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예수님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사람의 정욕을 따르지 않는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체의 남은 때를 살게 하려 함이니라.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비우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육신의 생각을 다 비우고 남은 인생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내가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간다는 그런 말씀인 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모든 것을 다 버릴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육체로는 사람으로 심판을 받으나 영으로는 하나님을 따라 살게 하려 합니다. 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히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주신 십자가의 사랑의 도, 생명의 도를 가슴 깊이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아무 조건 없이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셨어요. 우리 주님이 십자가에서 하늘에 들어가는 문을 열어 놓으셨어요. 오늘 우리가 하늘의 문을 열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랑의 은혜, 예수님의 은혜를 가슴 깊이 깨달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을 보겠어요. 우리 주님께서 이미 하늘문이 열리도록 이미 길을 다 닦아놨어요. 오늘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아야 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을 보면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그랬어요. 예수 보혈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러죠. 오늘 우리가 예수의 피를, 보혈의 피를 바르고 주님이 계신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야 돼요. 주님께서 주님의 은혜로 길을 열어놓으셨어요. 그것이 바로 하늘문입니다. 하늘문이 열려야 됩니다. 하늘문이 열려야 축복이 쏟아지는 거예요. 하늘문이 열려야 능력이 쏟아집니다. 하늘문이 열려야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 믿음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그 하늘의 휘장을 다 열어놓으셨어요. 히브리서 십 장 이십 절에 보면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그랬어요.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살길이요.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예수님의 육체를 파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하늘의 보좌의 문을 여시고 지금까지 중보기도 하시면서 우리를 위하여 하늘의 은혜 단비를 부어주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요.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에 주시는 놀라운 기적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은혜, 예수님의 크신 놀라우신 은혜를 깊이 생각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에 보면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게 보이지만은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랬어요. 오늘 우리가 십자가의 도, 생명의 도를 깨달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라. 십자가에서 그 고난을 지시면서 고통을 느끼면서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면서 내가 십자가에서 죽어야 부활의 영광이 있다는 것입니다. 온 인류를 살리기 위한 이 피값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 주님께서 알았듯이 우리가 지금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의 짐을 지는 것은 반드시 하늘의 상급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명심하시고 얼마든지 십자가의 짐을 가볍게 질 수 있는 믿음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만을 따라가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는 자기를 부인하는 희생의 삶이에요. 십자가는 자기를 부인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죽기까지 순종하는 삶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영성을 닮아 사랑을 배우고 겸손을 배우고 그리고 섬김을 배우고 희생을 배우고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신 주님의 영성, 예수님을 닮을 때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이 있는 삶, 그것은 바로 예수님과 같이 사는 삶이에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입니다. 예수님께서 고난의 짐을 지셨던 것처럼 우리도 그 고난의 십자가를 얼마든지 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주님을 따라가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을 깊이 깊이 생각하라 그랬어요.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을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삼 장 일 절을 보겠어요. 그러므로 함께 그랬어요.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그랬죠. 그게 바로 우리들이에요. 오늘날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러므로 우리 모두 함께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서 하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무엇 때문에 부르심을 받았을까요? 복음을 위하여, 복음을 증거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을 자랑하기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지신 그 은혜와 능력과 부활의 영광을 모든 이에게 알리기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명이에요. 그래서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이라 그랬어요. 우리는 거룩성을 갖춰야 돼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능력에 나가야 되잖아요. 예수님의 능력이 있는 삶을 살기 위하여 우리가 거룩한 세마포의 옷을 갈아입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이시며 그러죠. 우리가 믿는 도, 우리가 믿는 도, 십자가의 도, 생명의 도, 복음의 진리, 그것은 생명이며 능력이며 회복입니다. 거기에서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그랬어요.
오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을 가슴 깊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일어난 모든 현실들, 갖가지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잖아요. 분명히 우리를 부르셨어요. 그 역사 속에 여러분을 택하시고 부르시고 복음의 사도로서 모든 일을 살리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부르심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면서 우리도 십자가를 과감히 감사하는 마음으로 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를 지기 위하여 고난을 당하신 주님의 십자가를 깊이 생각하고 고난을 고마워할 수 있는 성숙한 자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이 무엇인지 깨닫고 우리도 사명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자가의 삶을 살아갈 때 하늘의 영광을 보며 살 수 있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의 죽음이 있다면 분명히 부활의 영광도 얼마든지 우리는 차지할 수가 있습니다. 십자가의 짐을 지는 자는 반드시 하늘의 상급이 분명히 주어집니다. 우리 모두 십자가를 지고 오직 주님, 오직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에서 승리하기 위하여 인생의 목표 설정을 바로 하시고 오직 믿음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우리 모두 십자가를 붙들고 최고의 은혜 속에서 최고의 목적지까지 달성하며 풍성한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음의 산 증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